안녕하세요. 신혜필입니다. 아, 보시다시피 기분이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. 왜냐면 원래 사람이 기대한 만큼 반비례로 실망하기 마련이잖아요. 위키드 투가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저는 위키드 원을 굉장히 재밌게 본 사람이었어가지고 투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에 대한 너무나 허무함과 당황스러움?
투, 약간의
약간 이해 안 되는 것도 있어. 원이 그렇게 잘 됐는데 투가 왜 이렇게 만들어졌을까라는 이제 어디에다 호소할 수 없는 이 원망스러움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고 시놉시스를 말씀을 드릴게요.
Because I knew you.
You're the only friend I ever had.
Because I knew you. And I have so many friends.
그러니까 일단 간단하게 위키드 일 편과 한번 어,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그 당시에 위키드를 일 편을 볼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전 평소에 뮤지컬 영화를 좋아하지도 않고 이 위키드라는 원작 뮤지컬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재밌다 재밌다라고 하지만 내가 이거를 봐야 되나 싶어가지고 난 그냥 패스하고 넘기려고 했었던 찰나에 제가 진짜 좋아하던 친구가 이 영화가 너가 정말 좋아할 것 같으니 꼭 보거라 라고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. 평소 같으면 안 볼 텐데 이 친구가 보라고 하니까 봐야지 라고 했다가 극장을 나오면서 눈물을 빡빡 흘리면서 대체 이 편이 언제 나오는 거냐고 바로 검색을 해볼 만큼 정말 사랑에 빠졌던 작품이었어요. 부정적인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첫 번째 넘버가 나오는 순간 마음이 사르르 녹아버렸지. 아리아나 그란데가 정말 요정같이 아... 세트장 어마어마하고 막 칼군무들 막 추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것이 뮤지컬 영화의 맛이구나라고 마음이 진짜 살짝 열렸다가 뒤에 이야기로 가보니까 알고 보니까 이게 오즈의 마법사 팬픽이었던 거야. 저는 오즈의 마법사 소설 전집 시리즈를 다 읽었을 만큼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었어요.
오,
마지막으로 갈수록 아 이게 오즈 그쪽 세계관이구나 라는 걸 알아가지고 이번 이 편도 그런 맥락으로 조금 기대를 했었던 게 있었단 말이지. 그래서 중간에 이거 기다리면서 원작 소설도 조금 깔짝대 봤는데 너무 안 읽혀가지고 중간에 포기를 하긴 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애써 자기 합리화. 그래 이거 내가 소설로 내용 다 알고 가면 영화가 재미없을 테니까 그냥 꾹 참아야지 이러고 갔는데 영화 소설을 안 봐서 내가 지금 이러는 걸까?
네,
아니면 내가 지금 뮤지컬을 안 봐서 이러는 걸까 싶을 정도로 영화가 조금 저는 좀 아쉬웠다. 예. 많이 아쉬웠어요. 어떤 부분이 아쉬웠냐면 영화가 시작하고 한 이십 분도 안 지났을 때였나? 그때부터 되게 좀 쎄한 거예요. 왜 이렇게 전반적으로 조잡스럽지? 그러니까 뭔가 전반적인 전체적인 퀄리티가 확 떨어진 느낌이 드는 거야. 근데 나는 그게 너무 고민이 됐어. 그럴 수가 있나? 왜냐면 일 편이 잘 나오지 않았나요? 그리고 평도 꽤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그 일 편 찍고 나서 바로 촬영에 들어갔었어도 투자를 받았다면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건데 왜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정성이 덜 들어간 느낌일까 싶어서 되게 애매했어.
왜
그래서 저는 아 내가 일 편에 비해서 이 편을 너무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집중을 했는데 아무리 봐도 아니야. 심지어 그 글린다가 들고 다니는 그 마법봉 있잖아요. 그것도 그냥 너무 플라스틱이 느껴지지 않아요, 여러분? 유리로 막 크리스탈 같은 걸로 만들었던 느낌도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으로 저기 디즈니랜드에서 캐스트들이 들고 다녔을 법한 그런 퀄리티인 게 화면에서도 딱 느껴지는 거야. 그래서 왜, 왜, 왜 그러지? 사실 뭐 뮤지컬 영화니까 이야기가 재밌고 넘버가 좋고 이런다고 한다면은 그거는 그래 좀 이렇게 뒤로 보낼 수 있어. 그게 그렇게 중요한 요소가 아닐 수도 있다 손 치는데 사실 제가 느끼기로 위키드는 스토리가 막 그렇게 엄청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. 왜냐면 오즈의 마법사 팬픽이라는 그 컨셉을 떠나면은 많이 봐왔고 겪어왔던 식으로 흘러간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솔직히 어, 보는 재미, 듣는 재미가 거의 반을 넘게 차지한다고 생각하는데 보는 재미가 충족이 안 되니까 이게 손이 근질근질 하면서 자꾸 아, 귀 파게 되고 머리 긁게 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엄청 김새는 거예요. 솔직히 스토리도 저는 좀 마음에 쏙 들진 않았어요. 이게 원작 뮤지컬이 이렇게 흘러간다고 한다면 전 할 말이 없긴 하지만 심지어 카메라 워킹 같은 거, 연출 같은 것도 일 편에 비해 너무 그냥 대충대충 빨리빨리 찍으려는 듯한 느낌인 것이 일 편은 진짜 카메라가 막 날아다니고 막 다 같이 뭐 이렇게 플래시몹 하는 것도 탁탁탁탁 엄청 그 extreme close-up shot으로 탁 잡아주고 막 이런 식으로 엄청 휘황찬란한데 이 편은 그냥 이쪽 얼굴 이쪽이 있던 데 비춰줬다 이쪽이 비춰줬다 이쪽이 이런 식으로 되게 그냥 너무나 되게 단순하고 미니멀하게 잡아줬는데 저는 이 영화에서 그런 카메라는 좀 아깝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. 심지어 넘버도 저 일 편에서는 노래도 저 Popular 노래도 모르는 진짜 알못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영화 보고 나가자마자 머릿속에 계속 Popular만 생각나고 밤맛송 그거 defying gravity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진짜 이번에 저 지금 보고 왔는데도 머릿속에 남는 넘버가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멜로디가 기억이 안 나고 심지어 이 영화 작중에서도 일 편에서 그 흥행했던 노래들 있잖아요. 그거의 멜로디를 중간중간 비지엠으로 막 깔아주는데 그걸 한 세 번인가 네 번인가를 또 틀어주는 거야. Popular 멜로디만 한 세 번을 들었던 것 같아. 근데 그럼에도 어, 불구하고 스포? 스포가 담긴 이야기지만 어쨌든지 오즈의 마법사 원작 스토리와 이어지는 듯한 구성은 난 좋았어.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오즈의 마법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위키드가 이렇게까지 원작과 어, 이어지는 내용인지 몰랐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그 도로시 나오고 토토 나오고 캔자스에 살던 어린 소녀가 회오리 바람으로 거기 딱 떨어져가지고 모험을 펼치고 이렇게 흘러가는 게 어, 재밌었다. 어, 어쨌든 그렇게 뭔가 엮을거리를 만들어주니까 좋긴 했었어. 그리고 도로시를 비롯해서 그 뭐 양철나무꾼, 허수아비, 겁쟁이 사자들을 오리지널 그 캐스트들과 되게 디자인이 비슷하게 만드는 것도 어, 재미는 있었으나 뭐, 뭐 좀 아쉬운 부분도 솔직히 없지 않아 있었고, 좋았던 건 그 도로시 역할을 한 배우 얼굴을 안 보여줬다는 점. 그 부분에서 도로시를 딱 비춰줬다면 사람들, 관객들의 이목이 거기에 집중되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어쨌든 도로시는 이 이야기에서는 완전 조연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게 가려줬던 부분은 좋았던 것 같은. 위키드에 나왔던 인물들이 어떻게 그 원래 캐스트들로 어, 만들어지는지 그 탄생 배경을 엮어주는 거는 재밌었긴 했어요. 그러니까 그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게 조금 잔인할 수도 있지만 엘파바의 동생 네사 있잖아요. 나는 걔 일 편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엘파바가 착한 역할이고 하니까 얘도 뭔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뭔가 착할 거라는 선입견을 갖게 되잖아요. 저만 그런가요? 아무튼 그래서 얘도 그냥 적당히 괜찮은 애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오냐오냐 큰 애정결핍 내로남불 남미새? <laughs> 그래가지고 너무 그게 미친 싸패끼가 이 편에서 아주 폭발을 해가지고 결국은 도로시가 날라온 집에 깔려 죽어버린, 그러니까 원작에서도 정말 싱겁게 등장했다 사라져버린 그 마녀로 나오는 거가 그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원작을 보면서도 그 마녀가 되게 신경 쓰였거든요. 아이고 이 캐릭터는 어떻게 제대로 얼굴 한번 비추지도 못하고 저 그렇게 깔려 죽고 구두만 뺏기네 이러고 있었는데 그게 위키드에서 네사라고 하니까 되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원작의 어떤 그런 거를 되게 해치지 않고 자기들의 세계관을 구축하려는 느낌이 들어서 위키드가 잘 만들어진 팬픽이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원작 오즈의 마법사 오리지널 캐스트 멤버와 관련된 위키드 캐릭터들이 나오는 씬들은 다 좋았던 것 같아. 그럼 문제는 이제 거기 안 나오는 캐릭터들은? 일단 저기 남캐들 나오는 씬 있잖아요. 진짜 다 너무 매력 없지 않았어요? 난 진짜 난 심지어 웃겼어 저기. <laughs> 엘파바랑 피에르랑 뜨밤 갑자기 뜨밤 보내는 씬 있잖아요. 그냥 너무 갑자기 분위기 다 우두축축하고 그러는데 뜨거운 키스를 내게 해줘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갑자기 왜 너네 왜 그래 막 이러면서 슬슬 벗고 막 가슴팍 아 좀 여몄으면 좋겠는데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너무 느끼한 거예요. 사실 그렇게 보이면 안 되잖아. 사실 엘파바가 마지막에 마무리를 피에르랑 같이 엔딩을 맞는데도 불구하고 피에르랑 같이 나오는 씬이 너무너무 케미가 없고 그냥 그 분위기 자체도 무드가 안 나고 오히려 글린다와의 사랑이 진짜 사랑 같아. 난 걔네가 찐사라고 생각해. 솔직히 난 피에르의 캐릭터는 엘파바랑 글린다 사랑의 장애물? 사실 진짜 사랑은 엘린다와 아 엘린다래. 빌런들도 다 이상해. 오즈라든지 그 그 선생님 이름 뭐다? 양자경 씨. 하는 건 없어. 그냥 입만 조금 잘 털으면 바로 내 쪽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가 뭔지 알아? 엘파바가 더 멍청해.
그러니까 엘파바가 사실 주인공 캐릭터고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진보적인 캐릭터고 그런 것을 되게 많이 함의하고 있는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이 안 가고 매력이 안 느껴졌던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선하다는 것, 정의롭다는 것을 엄청 표방하고 있으면서도 그걸 지혜롭게 풀어나가지 않거든요. 걔가 그렇게 해야 이야기가 이렇게 좀 고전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면 그건 이해를 하지만 너무 매력적이지 않을 정도로 지혜롭지 못해서 그래서 오즈랑 그 양자경 씨와의 갈등도 너무 지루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아 쟤는 왜 자꾸 했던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남의 말 안 듣고 자기 하고 싶은 말들만 반복하지? 그래서 글린다가 진짜 중간에 빵 먹다 속 답답해졌을 때 우유 한 모금 마시는 것처럼 꼭 필요해. 글린다가 중간에 막 응, 응, 응 막 이런 거 해줘야 <laughs> 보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좀 턱턱 막히는 게 좀 풀리는 느낌이었어요. 특히 중간에 그 엘파바가 오즈 만나러 가가지고 제프 골드블룸이 이제 메인으로 해가지고 딱 나오는 넘버 시퀀스가 있는데 그때 진짜 너무 지루하더라. 시간 간다는 게 너무 확 체감이 됐고 세트장도 일 편에 비해 엄청 단조로운데 그렇다고 뭐 안무가 화려하거나 뭔가 tricky한 느낌도 아니고 제프 골드블룸이 막 아리아나 그란데처럼 노래를 잘하는 것도 아니야. 재미가 없어. 양자경 씨는 지금 이 편에서 하는 게 이 편에서 대사 치는 게 그거밖에 없거든요. 아, 저 사악한 마녀가 우리를 죽이려고 해요. 막 이런 피해자 코스프레밖에 안 하다가 갑자기 마지막에는 또 끌려가고 막 이런 식인데 아니 뭐 뭐 엄청난 마녀라는 설정 아니야 어쨌든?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글린다가 빛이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거의 건빵 속의 별사탕이에요. 글린다 캐릭터 자체가 되게 어, 밝은 푼수 같은 캐릭터잖아요. 입체적이에요. 글린다가 그냥 그 입체성을 몰빵한 것 같지 않아요? 얘 혼자서 사랑, 정치, 서스펜스, 하이틴, 드라마 다 소화하고 다 캐리하고 있고 막판에 가서는 이제 흑화하잖아요. 약간 성장? 성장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좀 흑화한다는 느낌이고 좀 어, 독해진다는 느낌으로 눈꼬리가 이렇게 싹 올라가가지고 버전 이로 또 말아주는 게 또 맛있어. 그리고 이 캐릭터의 진짜 귀여운 점이면서도 진짜 독보적인 매력이 정말 심각한 상황에서조차 꾸밈을 멈추지 못한다는. 그래서 <laughs> 난 진짜 맨날 핑크색 범벅을 하고 다니는 글린다가 이제 엘파바를 만나려고 몰래 이제 검은 망토랑 말 이렇게 쓰고 이제 그쪽 성으로 이렇게 달려가는 씬이 나온단 말이에요. 전투화조차 굽이 이만큼 달린 부츠야. 글린다는 그런 상황에서조차도 저런 <laughs> 굽 있는 부츠를 신어야 되는, 아니 막 굽 있는 부츠를 신어야 된다고 해서 막 싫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 굽을 포기할 수 없는 그 디테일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아리아나 그란데가 연기한 글린다가 참 매력적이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 위키드는 결국은 오즈의 마법사의 컨셉을 한 정치물이구나라는 것을 진짜 이 편을 보면서 뼈저리게 느꼈던 것이었어요. 정치물에다가 좀 사랑을 조금 말아준, 편견이 지켜준 사랑을 조금 말아주었을 뿐이지 오즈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서 진실은 이제 영원히 묻혀지게 된 것이잖아요. 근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씁쓸하다고도 할 수도 있지만 뜨거운 사랑을 숨겨야만이 사회가 안정되고 대의가 유지된다. 진보 보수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라고 생각해. 마지막 엔딩 씬. 근데 그게 사실은 일 편의 오프닝 씬이기도 한 글린다한테 질문을 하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. 눈을 이렇게 뜨고 근데 글린다 씨, 당신 서쪽만이랑 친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? 막 이러고 웃거든요. 눈이 진짜 <laughs> 너무 무서워. 아니 근데 거기서 글린다가 되게 스무스하게 말 돌리면서 저는 여러분 진짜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게요 라고 뭐 겸손한 척하면서 평화롭게 이야기를 서둘러 마무리 짓는 씬을 보면서 하, 이 영화는 정치물이야. <laughs> 아, 모르겠어요. 일 편이 압도적으로 좋았었어가지고 그런가 이 편이 자꾸 아쉬운 마음이. 기억에 남는 씬이라고 한다면 역시 다 글린다와 관련된 씬인 것 같아요. 미안하다, 엘파바. <laughs> 글린다가 자기 방에서 혼자 현타 맞는 씬 있잖아요. 뭐 버블 어쩌고 해서 bubble pop scene, 여기 있었던 글린다가 사실은 이쪽 카메라 앵글로 봤을 때는 거울에 비쳐있던 모습이었고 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부감으로 찍었는데 그게 뭐 내려고 이런 식으로 한정된 공간 안에서 나름 카메라로 많이 이렇게 조금 변주를 주려고 했었던 것 같아서 그 장면에 좀 그나마 볼거리도 있었고 아리아나 그란데가 또 노래도 기깔나게 원래 하시니까. 그리고 그거 말고도 이제 엔딩에 정치적 공작을 펼치는 씬 있잖아요. 도로시한테 물 맞고 죽는다라는 씬을 연출하기 위해서 글린다를 옷장으로 숨으라고 한 다음에 글린다는 이제 입 틀어막고 그 작은 옷장의 작은 틈 사이로 친구의 죽음을 지켜보는 씬이 있는데 진짜 예쁘게 또르르르 우는 게 아니고 눈물이 진짜 막 범벅돼가지고 막 일 편에서부터 항상 화려하고 반짝반짝하고 날뛰던 글린다가 이제 그 즈음 시퀀스부터 엄청 여기 막 머리도 푸석푸석하고 어, 막 계속 그림자로 얼굴 막 까맣게 가려지고 눈물 범벅되고 여기 마스카라 다 지워지고 막 이런 꼬라지로 있는데 아, 그게 엄청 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. 글린다가 가장 캐릭터적 특성이 좀 그런 게 대비시키기가 좀 좋았던 것 같긴 해. 그랬어요. 그래서 좀 여러모로 아쉬운 게 많았지만 그래도 일 편을 재밌게 봤으니까 이 편은 봐야지. 삼 편 없는 게 어디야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마지막으로 씨네필 선배님들께 질문을 하면서 한번 리뷰를 마쳐볼까 하는데 그 양자경 씨가 맡은 캐릭터가 어쨌든 되게 마법도 있고 뭔가 뭐 자기가 스스로 뭔가 이렇게 오즈 대신 할 수 있는 거리가 있는 사람 아니에요? 왜 마지막에 글린다가 뭐, 뭐 그게 팩트예요? 막 이러면서 하니까 한마디도 못하고 감옥으로 끌려가는 거임? 제가 중간에 뭘 놓친 거예요, 선배님? 난 그게 이해가 안 돼서 갑자기 또 마무리에 갑자기 그냥 우르르 다 잘 됐습니다, 여러분! 막 이러면서 엄청 막 급하게 끝내는 것이. 안녕.